안녕하십니까, 모토 하태봉. 오늘 드디어 제가 새로운 바이크를 만났습니다. 무슨 바이크냐? 람브라타답답답답 람브레타. 람보르기니 아니고요. 아, 정지. 람보르기니 아니고요, 람브라타. 이게 이태리가 고향인 거 맞죠?
예.
엑스 삼백 씨씨. 근데 이게 겁나 빠르다는 소문도 있고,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기본 적용. 그리고 지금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예, 약간 어두운 녹색이라고 보면 표현되고, 예, 그레이, 예, 화이트인데 화이트 톤이 가장 이뻐 보입니다. 그리고 딱딱 쳐보면은 단단한 느낌이 나요. 이 카울 벌써 이 마감재, 요런 크롬, 요런 매무새가 베스파랑은 또 달라요. 경쟁 차종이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자, 서스 한번 봅시다. 서스의 양쪽, 양쪽 그 밸런스 축이 있네요. 보통 단동식으로 되어 있던데 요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게 양쪽에 있다는 거. 어, 특이해요. 이게 잠깐 앉아볼게요. 얼마나 시트가. 제가 베스파 타면서 느낌, 와, 무겁습니다. 심지어 베스파 타면서 불만이, 이렇게 타면은 양발 착지가 안 됐어요. 보통 베스파는 어디냐? 베스파 삼백은 이렇게 되더라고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성 라이더가 베스파에 입문하기 상당히 힘들대요. 시트를 깎는데요. 근데 이거는 시트가 양발 착지가 돼요. 제가 백칠십일인데 양발이 다 닿아요. 이거는 되게 높게 평가합니다. 그리고 앞에가 되게 묵직하게 느껴. 지금 제 시동성이나 주행은 다음 주에 할 건데요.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되게 무게의 감쇄력과 앞서스가 굉장히 눌러준다는 느낌. 그리고 해외 영상에서는 이게 백오십육인가 백오십오 이상을 찍었다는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 첨부해서 보시고요. 하여튼 요게 삼백 씨씨 동급에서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네요. 그냥 힘 자체가. 그리고 아, 제가 놀랬던 거는 이 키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 키가, 이 키를 보시면 예비 키가 있네요. 그건 뭐예요? 레드 키가 또 있네. 레드선. 아, 저거는 스마트 키. 어, 뭐예요 또 레고지 박스에 뭐, 이거 람보르기니 할 때 주는 거 아닙니까? 소장용. 와, 야, 씨. 이거는 진짜 이태리스럽다. 우리 차 살 때, 와, 키 밸런스 봐요. 이게 그 예비키죠.
예.
예비키고, 어, 메인 키는 또 도난 삑삑 소리 나고 이렇게 있고, 삼구짜리가 있고 두 개.
두 개를 줍니다.
이거 스포츠카 키 같네요.
네. 스마트 키를 두 개를 제공해주는 브랜드가 거의 없어요.
와, 씨. 없죠.
기본적으로 두 개를 제공해드리고, 이 차는 재밌는 게 물리키를 하나를 더 줍니다. 물리키는 언제 쓰냐? 만약에 스마트키를 잃어버리거나 배터리가 다 닳았을 때 이 물리키로도 동일하게 시동을 걸고 시트를 열고 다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건전지가 없을 때, 급할 때, 그리고 편의점 가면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 제가. 그래서 엄청 고생한 적이 있어요.
맞습니다.
집에까지 끌고 끌바를 해야 돼요.
배터리가 방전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물리키까지 있다는 거, 람브레타의 장점입니다.
에, 상시 물리키가 시동을 걸 수 있다는 거. 유사시. 그리고 이것도 상당히 고급진데요. 요거를 돌려서 따는 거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그대로 그냥 돌릴 필요 없이.
맞습니다.
이거 돌리다가 이게 이상하더라고. 저는 그 마음에 안 드는데 이게 반 잠금 장치네요. 이렇게. 이것도 좋고요. 저는 그리고 여기에 리어 손잡이인데도 굉장히 <laughs> 미니미한데 굉장히 이뻐요. 이 조각 자체가 이태리 그 명인 그 손댄 듯한 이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 리어 손잡이지만 작지만서도 여기에 또 리어 연장탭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리어 캐리어로 top box를 다실 수 있죠.
간단한 top box로 뭐 배민이나 쿠팡이츠도 가능한데 연비는 어느 얼마 정도 예상하면 제가 한 뭐 냉각수 기본이고요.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기본 장착. 아, 상당히 무게감이 있어요. 여기 작지만 어, 나 또 닫았어? 이거 빼고요. 저는 이 라텍스 이거 까보시면 또 이쁜데 이 하나하나 공식방울이 있어요. 라텍스 재질이라 장시간 타도 굉장히 그 엉덩이 엉치뼈가 되게 아프거든요. 시트백 탈 때. 그런 걱정 없습니다. 시트 개조비 필요 없고, 이 가운데 또 람보르기니 그, 그게 있어요. 람브레타인데 이 람보를 형상을 따라했는데 여기에 데칼식으로 이렇게 색깔만 이렇게 우리 에나멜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로고 그대로 작업 들어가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발판. 저는 딱 요 발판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어, 타겟을 좀 내가 정장 입고 헬멧 그 클래식한 헬멧 쓰고 그냥 선글라스 하나 끼고 그냥 바로 출근할 수 있는 시스템. 빠른 주파를 위해서 요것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백미러도 이쁘고 동그란 거 있거든요. 아니면 기호에 따라 아주 그냥 도로를 순식간에 제압할 수 있는 요 구조입니다. 빠른 출근, 뭐 의사나 변호사, <laughs> 뭐 차, 차 딜러님들도 실제 보시면은 아, 이거다. 더 이상 뭘 바래. 아, 요거 큰 단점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요거 대왕 오징어가 없다는 거. 이거는 정품이 없대요. 그냥 숏스크린 나온다, 요 정도. 우리 슈퍼커브 알죠? 그 가슴 보호대처럼. 이거 대왕 오징어가 없다는 거, 그거 하나 단점이래요. 사장님 직접 운행도 시운전도 많이 해보셨는데 이 서스의 이, 이질감이 일도 없대요. 방지턱 넘을 때 이질감 많잖아, 엑스맥스는. 근데 이거는 양쪽에 스무스하게 눌러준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제낄 때도 훅 당기면 나는 각오 없으니까 난 삼백 씨씨랑 싸우기 싫다 얘들아. 좀 미안해. 스피드도 즐길 수 있다.
브레이킹 성능 정말 마음에 든다. 그 어떤 뭐 타사의 바이크보다 저는 솔직히 베스파도 거의 천만 원대 육박하고요. 요즘 시트고 높고요. 그리고 대왕 오징어 나오지만 그런 거 달아봐야 주행에 되게 일도 도움이 안 되고요. 저는 람브레타, 람보르기니 못 살 바에 우리 람브레타 가자. 깔끔하게 칠이칠. 뭐냐면 칠백이십칠만 원 권장 소비자 가격이고요. 여기 이룬킹, 우리 카페바이크 치면 나오는데요. 상월곡동 카페바이크에서 예, 독점 판매. 그리고 이 사장님이 너무 예민하셔서 부품 수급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직접 여행 갔다 와서 이 소유주와 이 회장님을 만나서 직접 부품을 다 수급하고 계시니까 뭐 패드 없는 둥, 뭐, 뭐 라이닝 없는 둥, 뭐 벨트 없는 거 이런 거 걱정하실 분은 일도 없다는 거. 저거 그거 제가 보장합니다. 그건 제가 우리 지금 사진 찍어주신 우리 대표님 만나서 아는데, 절대 이런 바이크를 수입해서 내가 사후 관리가 안 되면 이거 세대까지 이렇게 비치하실 분이 아니에요. 성격이 엄청 완벽주의라 그걸 굉장히 자존심이 아파합니다. 차라리 헬리나 이런 걸 매장에 안 두고 왜 이걸 했을까요? 이것도 저가는 아니죠. 어떻게 보면 고급 스쿠터의 맥시멈 스쿠터는 아니지만 미들급 스쿠터급에선 얘가 대장 바이크가 아닐까요? 굉장히 앞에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이쁩니다. 그냥 이렇게 넓어서 좋아. 이게 남자들이 좀 이렇게 큰 거 좋아하잖아요. 이게 딱 묵직하네. 아주 전자계기판도 있고요. 예, 알피엠 계기판도 있고. 계기판도 너무 예쁘고. 저는 솔직히 후회 없이 뒤태도 엄청 이뻐요. 뒤태는 거의 우리 머스탱 닮았네. 머스탱. 한번 라이딩 찍어드릴게요. 이거 야간 시야성이 되게 좋겠는데요? 넓어서. 네, 뒤에 시야성도 되게 좋고. 이게 커야 돼요. 멀리서 엄청 큽니다. full 엘이디고요. 사장님 계약할까요?
가시죠.
계약 갑시다. 저는 이제 좀 정장 입고 유튜버로서 좀 예, 배달스럽지 않고 <laughs> 싶어요. 이제 당당하게 딱 노란 정장 입고 요거와 함께 강남 로데오 거리 달리면 바로 여기에 여성 팬이 뒤에 태우시면 안 돼요? 할 수도 있고. <laughs> 여기 이거 있잖아요. 아, 이것도 길다. 길어야 돼요. 네, 롱발도 있고 발이 큰 사람도 있으니까. 오, 되게 부드럽네. 네, 이거 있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어, 소리가. 그러니까 이 바이크는 약간 섹시하다. 여자로 치면 하, 볼매? 그러니까 볼 때는 좀 투박해 보이는데 곳곳에 어느 매무새가 허점이 없다. 이거 괜히 제가 돈 받고 생각한 거 아니고요. 그냥 진짜 찍는 겁니다. 너무 좋아서 제가 솔직히 이거 봤는데 아, 짝퉁 바이크 아닌가 그랬어요. 솔직히. 와서 진짜 아부 하나 없이 람보르기니 갈 바에 그 돈 없을 바에는 람브레타 하나로 충분히 만족이 가능하다는 거. 영업과 일상과 취미와 좀 남들과 좀 다르게 스타감이 좀 우쭐대고 싶은 사람 추천합니다, 진짜. 그리고 가격도 칠백이십칠이면 착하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지금은 안 살 거지만 제가 좀 여유가 되면 요거 스프린터 스쿠터도 좋아하지만 클래식한 스쿠터는 여기 람브라따따따따따 람브라따 슛! 감사합니다.